이제 저로 인해 없던 병이 생겼어요. 만지고 너랑 뭔가를 하면 안 좋게 될 것 같다.
아.
내가 병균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부부관계를 해도 돼요? 라고 여쭤봐요, 항상.
어.
근데 선생님이 네, 대신 피임 기구를 사용을 하면 괜찮습니다. 라고 항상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인식시켜주고 싶어서 나 이제 괜찮고 어, 나는 이제 다시 사랑받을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가 안 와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라스트포원 크루에 소속되어 있고 비보이 카이코 이가형입니다.
와, 대단한 분이시구나.
올림픽 종목으로도 뭐 이제 예, 됐죠?
네네네, 비보잉이. 네네.
근데 우리나라가 굉장히 강팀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우, 대단하네. 국대야, 국대. 음.
어, 락킹 하시는구나.
예.
아, 저기 락킹 댄스예요?
음.
어, 멋있다.
안녕하세요. 락킹 유미자 권윤미입니다.
연상이다. 음.
같이 추는 대박이다.
아우, 저건 진짜 관절이.
와.
어머, 어머, 어머. 역시 예사롭지 않네. 어. 야, 진짜 클래스가 다르네요. 음.
두 살 연상이시잖아요.
네.
어떻게 만나셨어요?
아, 사실은 저희가 보자마자 딱 든 생각이, 아, 이건 아니다. 잘못됐다.
마음에 들진 않았었어요. 그냥 일본 앞잡이 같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제가 지금 썸을 타던 이제 여자들이 조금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어머, 어머.
근데 그 많던 여자들 중에서 딱 제 이상형에 가까웠어요.
뭐가 있어? 포인트가?
첫 번째로 자취하는 여자, 연상인 여자, 술 안 먹는 여자. 그 딱 세 가지를 충족을 했어요. 만남에 놀았어요. 어떻게든지 얘기를 하고 영화도 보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던 찰나에 와이프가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 첫 만남에? 어, 첫 만남에 집에 와서 자고 가라 해서 오케이, 가자.
음.
와이프가 그때 당시에 옷이 좀 야리꾸리했어요, 솔직히.
음.
<laughs> 왜냐면 그 여자들 한창 그때 막 이렇게 숏 바지에 엉덩이에 그 핑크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아이고, 진짜.
<laughs> 네, 핑크가 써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가오리.
아내가 펄럭펄럭 거리잖아요.
요렇게.
그러면 아내가 다 보인단 말이에요.
아.
아시잖아요. 여자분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첫 만남에 그 첫, 처음 집에 갔는데 그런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핑크 바울이었구나.
미치겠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제가 스물네 살이었는데 몸에 총알이 짱짱하게 해가지고 그냥 어?
그럼 저건 진짜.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린라이트인가? 약간 생각을 했었죠.
그치, 그치. 네.
근데 처음에 제가 참았어요.
오.
괜히 쉬운 여자로 자기가 오해를 할 수도 있고 나도 쉬운 남자로 약간 오해를 할 수가 있겠다.
아, 아유, 그러네. 예.
그렇게 넘어갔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만남을 했는데 늦었으니까 우리 집 자고 가.
아. 또, 또, 와.
진짜 두 번째까지도 힘들지만 어렵게 참았어요. 또 자기네 집으로 초대를 하더라고요. 또 저녁에.
음. 와.
이번에 더 위험한 게 같이 누웠는데 제 쪽을 또 이렇게 보고 자더라고요.
어, 어, 눕기까지?
제가 어.
제가 항상 자는 방향이 그쪽이에요.
아우.
어딜
아이고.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봐봐요.
가든, 어딜 가든 간에 이렇게 자거든요.
좀만 눈만 아래 내리면 아래 다 보이는데 당연히 미치잖아요. 솔직히 남잔데.
그러니까.
붙어서 잤던.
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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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진짜 딱 이렇게요.
아, 그쵸. 누우면은 끝이라니까? 이렇게 누워있으면 좀만 보면은 다 보이는 거야.
이렇게.
가슴골이 심지어. 아래 친구는 막 이제 형 많이 참았어!
그럼.
움직여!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세 번째 만남까지도 참았어요.
어.
정신적인 사랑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왜냐면 저도 역시나 그래왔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저는 당연히 불렀고 그냥 생각도 없었어요.
음.
뭐, 뭐 이상한 생각도 십구 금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근데
고문이야, 고문. <laughs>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이상형이 자취하는 여자가 집에 오래. 집에 왔는데 자기 먼저 씻겠대.
아, 그래 또 왜 씻어?
이거는 그린라이트지.
그치.
그치, 그린 라이트지.
그렇게 생각해도 무리가 아니지.
<laughs> 네 번째는 이제 나는 참을 이유가 없잖아. 이미 이제 내 여잔데.
어, 내 여자래.
그래서 바로 이제 그날 저녁에 그 핑크를 뜯어버렸죠, 제가.
그 이후로 사라졌어.
그날 엄청 불타올랐죠.
와.
뿌듯했죠. 그냥 참은 보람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두 분 다 약간 몸을 쓰시는 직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기대치가 있잖아요.
아, 저도 솔직히 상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아?
댄서랑 만나보면 어떨까. 왜냐면 twerking이라는 춤이 있잖아요. 근데 twerking 보시면 엉덩이랑 골반이 예사롭지가 않잖아요.
시켜보기도 했어요.
네.
관계 도중에 저, 저도 저는 좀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laughs> 궁금은 하니까.
그치, 호기심이지.
내 장르도 아닌 twerking을 해보라고? 그 와중에 말로 해요. twerking 해봐. <laughs> 요구사항이 너무 많았어요. 자세를 이렇게 해봐. 골반을 더 써봐. 저는 정신이 혼미한 거예요. 그래서 막 기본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되잖아요. 표준이. 시켜놓고 이렇게 돌려놓고 나면 이제 빨래가 다 돌아가는 할 정도였었어요.
어, 약간 적극적이신가 봐요. 관계에 있어서.
그냥 눈만 맞으면 했죠, 그냥. <laughs> 밥 먹다가도 하고 씻다가도 하고 눈만 맞으면 티비 보다가도 하고.
밥을 분명 밥을 먹었는데 밥 생, 밥이 없어진 거예요. <laughs> 저기 화장실 앞에 가 있고 눈 뜨면 샤워하러 가야 되고.
대단하네.
네, 많이 많이 그랬죠.
오늘 의뢰해 주신 분은 혹시 누구신지.
제가 하게 됐습니다.
음, 힘들어서 한 것 같다.
저희가 연애를 한 삼 년? 이 년 반, 삼 년째 돼가던 해에 제가 이제 몸이 많이 아픈 사실을 알았고 이제 자궁경부암 사기 말기 판정을 받아가지고 자기 때문에 병균 옮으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던 건지 손도 안 잡고 주머니에 손 넣고 그냥, 그냥 걸어가고.
어머.
어이구.
음.
저는 정말 정신적 사랑을 정말 추구했지만 이게 결혼하고 나서 또 약간 되려 반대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를 좀 몰라가지고
음.
음.
그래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인 건지.
네.
옆에를 보고 있는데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였으니까
어, 너무. 어.
어쩜 좋아.
거의 그런 수준이죠. 아, 이제 마지막을 준비하시죠. 이런 순간 거의 그런 때였으니까. 을 받고 이틀인가 삼 일을 내리 자더라고요, 계속.
음.
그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못 깨어날까 봐.
이 여자가 갔나? 어떡하지? 진짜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였냐면 제가 자고 있는데 옆에서 손에다 코를 대봤어요.
아.
어떻게 머리가 엄청 빠지기 시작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항암 치료를 받고 머리 감는 날이 왔어요. 근데 머리를 딱 이제 뒤집어서 감는 순간 그대로 다 뽑힌 거예요, 머리가 전체가.
어떡해.
아직도 진짜 생각이 나요. 그때 당시에 그 얘기를 하면서 바로 어, 야, 너가 긴 생머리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돼서 내가 너무 미안해 이 말을 했어요. 게 머리를 타사삭 다 떨어뜨리고 난 다음에 그 머리를 가지고 또 놀았어요. 붙여보면서 <laughs> 이렇게 나 어때? 막 이러면서 놀고
성격이 하나 이제 큰 게 다가와도 쉽게 바로 떨쳐버리는 성격이에요. 둘 다. 그게 다행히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같이 머리를 이제 밀러 갔죠.
아, 같이.
네.
네.
네. 왜냐면 제가 머리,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대머리예요.
음.
제가 머리를 요만큼 기를 때까지 너가 다시 그 머리를 돌아올 때까지 자르지 않겠다는 다짐에 아직까지 지금까지 머리를 이렇게 고수해주고 있어요.
응.
저 머리 처음 밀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멋있다.
지금 어떤 상태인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어, 궁금해요.
아, 지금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 제 생일인데 그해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다행히.
와.
지금 좀 더 좋아져서 거의 이제 반년에 한 번 정도만 병원에 가서 추적 검사만 좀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태입니다.
아, 너무 잘 됐다.
그때 정말 전 최고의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기적이네, 기적. 예.
근데 이제 지금 결혼하고는 이제 지금은 완치가 됐고 오 년을 바라보고 있는 몸 상태긴 한데 이제 제가 아팠다는 이유로 여기는 이제 저로 인해 없던 병이 생겼어요.
음.
만지고 너랑 뭔가를 하면 안 좋게 될 것 같다.
아.
아,
내가 병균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마음 아파.
아이고.
미친 듯이 손만 씻고 미친 듯이 샤워하고 막 그 막 옆에 오면 무조건 뭐 더러우면 침대도 안 가고 가족이 돼버렸어요. 저랑 둘이.
음, 음. 그야말로 보호자.
음.
그래서 제가 걱정이 돼가 선생님한테 항상 갈, 엠알아이, 씨티 찍고 피검사하고 할 때 항상 갈 때마다 선생님 물어봐요. 저희가 부부관계를 해도 돼요? 라고 여쭤봐요. 항상. 근데 선생님이 네.
어.
대신 피임 기구를 사용을 하면 괜찮습니다. 라고 항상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인식시켜주고 싶어서 나 이제 괜찮고 어, 나는 이제 다시 사랑받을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가 안 와요.
음.
저한테.
아, 아, 너무
아우.
너무 안 와가지고 그 강박증이 좀 생기는 바람에 조금이라도 더러워지면 밖에 소파 가서 자요.
속상하겠다, 진짜.
침대 안 올라오고. 그러면 결국에는 저희는 항상 따로 자고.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년 부부인가? 신혼, 신혼부부인가?
좀 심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거의 하루에 샤워를 네다섯 번을 하거든요. 음. 손부터 시작해서 머리랑 뭐 양치 이런 거를 하루에 세, 이제 다섯 번씩은 꼭 해야 침대에 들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안 들어가요.
어, 어떡해.
음.
계속. 그럼 새벽 내내도 씻어요. 계속. 그럼 전 그냥 자요. 지쳐가지고.
아.
아,
화장실에서 안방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가다가 소파가 닿잖아요, 몸에? 다시 씻어요.
다시 또 들어가요.
안방에 들어가서도 침대 밖을 벗어나잖아요. 다시 씻어야 돼요.
그럼 그 만약에 그게 씻을 상황이 아니면 안 들어와요, 방에.
그러한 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밖에서 걸어 다닐 때도 손을 잘 못 잡겠는 거예요.
어, 너무, 어.
어쩜 좋아.
진짜 내가 병균을 줄까 봐 괜히 옆에 있는 거는 괜찮으나 내 손이 막 터치가 되거나 이러면 그런 생각부터 드는 거예요.
아.
근데 다른 사람이 우리 와이프한테 악수를 청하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아, 정말.
근데 다만 내가 하면
아, 어떡해.
너한테 내가 또 아픔을 주면 어떡해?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병이 걸린 것도 괜히 나 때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기도 하고.
너무 사랑하나 보다.
오늘 하루 한번 내가 건드려 볼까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또 잘못되면 어떡하지?
음.
아프면 어떡하지? 내가 한순간에 그 욕정으로 인해서 우리 와이프가 다시 아프면 어떻게 되지? 이번에 진짜 아프면 내 곁을 영영 떠날 것 같은데.
아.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이게 가끔은 저도 여자인데 이게 사랑인 건지 정인 건지 어떤 건지 잘 모르고 있는 상태가 있어가지고 결국엔 내가 환자라는 생각이 계속 드니까 내가 환자여서 그런가?
음.
막 이런 생각도 너무 들고.
음.
근데 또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한테 막, 막 무작정 막 혼내는 괜찮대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상황이 더 커지면 이거 완전히 별거 하겠다.
맞아. 강요할 수도 없고.
약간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어,
제 입장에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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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다 보니까 이게.
저도 이제 남자기도 하고 사람이다 보니까 성욕이라는 게 생기고 또 내 와이프랑 연애 초반 때 지내왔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만 어, 아직은 솔직히 용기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음.
음,
아무래도 오 년이라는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삼 년 있고 이 년 남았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마 이 년 동안에는 계속 좀 이러지 않을까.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심지어 지금 자궁경부암 그 백신 주사를 지금 맞고 있거든요.
그래.
와이프를 위해서.
원래 어릴 때 초등학교 꿈이 아이 열한 명 낳아서 축구단을 만드는 게 저희 꿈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몰랐을 때고 그렇게 사랑하면 아이가 생기고 그랬기 때문에 그게 뭔가 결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치, 애기 때니까.
음,
신랑도 왜냐면 또 자기 주니어를 많이 원하기도 했고 그냥 힘 닿는 데까지 낳자 해놓고 지금은 아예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아.
제가 원래는 이 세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커요.
아.
나의 이제 주니어를 되게 굉장히 보고 싶어 하는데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들을 때쯤에 딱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임신 이제 못해요.
어?
어.
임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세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와이프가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나한테 미안하다고.
아, 너무 속상하겠다.
너가 그렇게 원하는데 내가 나라는 여자를 만나서 아이를 이제 못 갖는 몸이 됐다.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저한테. 이제 그러면서 막 나랑 헤어지자고도 얘기를 많이 했고. 근데 온전하게 그냥 이가영이라는 사람 뭐 생각해주는 여자는 이 여자밖에 없었더라고요.
내가 이 여자 옆에 없었으면 나라는 사람도 없었을 것 같고 이 여자는 진짜 세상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더 많이 일부러 웃었어요. 내가 나까지 울고 옆에서 그러면 환자는 어떻게 보면 진짜 죽음의 문턱 앞에 서 있는 건데 얼마나 무서울까.
그렇죠.
나라도 웃자 해서 계속 웃으면서 많이 위로해줬죠. 그때는, 그때 진짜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진짜 와이프가 많이 반대를 했어요. 나 결혼 안 한다.
음.
치료를 다 끝날 때쯤에도 난 못하겠어.
음.
더 좋은 여자가 많은데 왜 자꾸 나를 선택해. 가. 많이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얘기를 했죠. 헛소리 하지 마라.
음.
음, 너는 끝까지 그냥 나랑 같이 간다.
하셨어요?
아, 예, 프로포즈 했죠. 그것도 참 사 년째 되는 날에 가서 이제 프로포즈를 했죠.
어떻게 했길래?
했는데 갑자기 문을 여는데 혼자 막 <laughs> 말을 안 해요. 근데 딱 봐도 누가 봐도 프로포즈 할 것 같아요. 근데 윤미야, 윤미야밖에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윤미야 내가 이거밖에 안 해가지고 저의 기억 속에 윤미야 그래서 어 그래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내가 지금 이 한 여자한테 내가 프로포즈를 하는 거 나 혼자 감동을 한 거야 또.
다시 한번 다음에 해달라 그랬어요. 네, 알아둘 수 있고.
그러면은 지금 그 감정 살려서 한번.
아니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어떻게 프로포즈를 두 번을 해요.
아.
어떻게 해. 음.
왜냐면 저희가 오늘 함께한 지, 함께한 지 이천삼백 일이더라고요.
와, 그걸 샀어?
다시? 다시 줘요, 이거? 결혼말이 다시.
어?
됐어요?
알았어.
됐어요?
아,
또 울 것 같아.
아, 미안. 부족한 남자이지만 이천삼백 일이 돼서 나한테 다시 말해. 나랑 결혼해 줄래?
그래.
어, 너무 잘 어울린다, 둘이.
음.